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네, 오늘은요 잎꽂이 나눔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은 다육이 번식 시기가 아니지만요. 연말이고 또 새해를 맞이하면서 선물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잎꽂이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보여드릴 아이는요, 프리티입니다. 프리티. 네, 번식을 아주 잘하는 프리티. 이 포트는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웃 어머니께 나눔을 받은 프리티입니다. 그래서 그때 지금 웃자라 있는 길쭉한 프리티를 나눔 받았었는데요. 막 커팅하고 이렇게 심어놨어요. 그래서 뿌리 내린 지 얼마 안 돼서 좀 쪼글쪼글하고, 그리고 새로운 자구들이 많이 나온 상태인데, 그때 커팅하면서 아래에다가 제가 잎들을 좀 제거하고 이렇게 삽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밑에 잎꽂이 아가들이 많이 나왔네요, 보니까. 네. 그리고 좀 초록이었는데 많이 핑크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잎꽂이들이 많아가지고요. 나눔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잎꽂이 프리티 좀 나눔을 해드릴게요. 프리티는 워낙 번식을 잘하기 때문에 봄에 엄청 성장을 많이 할 겁니다. 지금도 날이 따뜻한 날은 잘하고 있어요. 지금 얘가 비를 맞아가지고 지금 밖에 비가 오거든요. <laughs> 비가 젖어가지고 축축해요. 그리고 저번에 제가 용월 나눔 했었잖아요. 보시면 흑법사 밑에 있는 용월, 이렇게 있어요. 이 용월도 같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번에는 뭐를 좀 드릴 수 있냐면 프리티, 용월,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염좌, 그리고 양노, 그리고 온슬로우, 그리고 올페 요렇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5가지죠. 종류는 염좌, 용월, 프리티, 양노, 온슬로우, 올페. 아, 6가지네. 7가지네요. 크리스마스. 자, 여기 보시면 크리스마스가 나왔네요. 이렇게 얼굴 나온 게 몇 개 없지만요. 구독자님께 좀 나눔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7가지 종류를 받고 싶으신 분은요, 이벤트 참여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번에는요, 3분을 추첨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서요. 3분을 추첨해서요, 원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요 중에서 나는 요거, 요거, 요것이 갖고 싶다, 이렇게 써주시면, 네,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보시고요. 요거 말고 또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다른 게 또 갖고 싶으시면요, 또 적어주시면, 네, 가능하다면 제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올펫이에요, 올펫. 네. 뿌리랑 얼굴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귀엽죠? 그리고요, 양모와 온슬로우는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네, 아실 테고요. 날짜는 다음 주 토요일까지 댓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12월 29일이잖아요. 그러니까 1월 4일까지, 2020년 1월 4일까지 댓글을 받겠습니다. 이벤트 참여합니다. 이렇게 써주세요. 그러면 이벤트 참여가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5일날 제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5일날. 네. 이 꽂이, 네, 받으시면 연말 또는 새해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laughs> 이벤트를 준비해봤고요. 이벤트 추첨할 때 재밌잖아요. 네, 또 재밌게 보내기 위해서요. 네. 네, 여러분 지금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네, 그리고 아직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들은요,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네, 구독 꾹. 그리고요, 이 꽂이 지금 하면은 키우기 어렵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 이 꽂이 요 나눔 받은 거 있잖아요. 기억나시죠? 네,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네, 상상맘님이 제게 나눔해주신 이 꽂이들 있잖아요. 많이 컸죠. 살구 미인금 보면은 보니까 얘는 올금이 나왔고, 얘는 반만 이렇게 금이 나왔고, 이 아이는 이두인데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금이 이렇게. 그래서 이 꽂이를 통해서 이 금의 형태가 많이 달라지네요. 보니까 확실히 보이죠?
그래서 이런 재미가 있네요. 이런 변수가 있네요. 금이 이렇게 모양이 좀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잎꽂이 가을에 받았잖아요. 날짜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근데 얘네는 고스티랑 뭐였지? 석연화. 이 아이는 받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죠? 제가 이사 온 뒤에 받았으니까 2개월이 안 됐는데 엄청 많이 컸어요. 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거실의 온도가 딱 적당한 온도인지 굉장히 좋아하면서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 춘추형인 것 같아요. 춘추형. 거실 온도가 춘추형 다육이들이 좋아하는 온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요, 잎꽂이 나눔 받으시면요, 이렇게 거실에 햇빛 들어오는 따뜻한 곳에서 키우시면 되세요. 실내에서 잘 큽니다. 잎꽂이들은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키우시고, 조금 크기가 커졌다 하면은 분리해서 따로 심어주시면 됩니다. 페트 핑크 보니까 성장을 너무 잘하길래 제가 이렇게 심어줬잖아요. 얘도 2개월이 안 됐는데 많이 나왔어요. 약간 프리티 닮은 꼴인데 너무 잘 자라가지고 그래서 아예 이렇게 작은 캔 화분에다가 심어줬는데, 이렇게 계속 키우셔도 되고요. 작은 화분에다가 지금 잘 큽니다. 거실에서, 따뜻한 거실에 창가에서 창틀에 딱 붙여가지고 키우시면 잘 키우실 수 있으세요. 초보자 분들도 잎꽂이 이렇게 심으셔서 키우시면 됩니다. 보여드리는 김에 웨스트 레인보우랑 큐피트랑 홍민이랑 다 잘 자라고 있어요. 러우가 많이 나왔어요. 러우가. 얘도 그렇고 둘 다 러우인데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두 개가 웨스트 레인보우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유인의 진주. 유인의 진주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거실에서 너무 잘 자라고 있어가지고요. 봄까지 이렇게 크다가 봄에는 더 많이 성장하겠죠. 여러분들도요, 잎꽂이 나눔 받으시면요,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흑법사 있잖아요. 흑법사.
이렇게 보시면, 네, 보여드리는 김에 여기에 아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네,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네, 광고 좀 틀어놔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연말 되세요. 감사합니다.